안녕하세요. A게임TV입니다. 제가 게시판에 글을 보니까 인벤토리에서 코스튬의 고급 옵션을 치명타 데미지로 올리는 게 더 좋다고 해서 오늘 치명타 데미지로 싹 바꿨습니다. 일반 옵션에서 하단에 여기를 치명타 데미지로 쓰고 있었는데 마력 증가로 올리는 게 좋다고 하셔가지고 마력으로 지금 바꾸고 그 다음 고급 옵션도 제가 마법으로 다 바꿨었어요. 근데 글들을 보니까 대부분 치명타 데미지로 올리는 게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치명타 데미지를 올렸는데 최고 1200%지만 지금 현재 1000% 약간 넘는 수준에서 멈췄습니다. 주사위가 15,000개 정도 있었는데 약 7,000개 정도를 써서 두 개를 다 맞췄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도 현재는 만족하고 쓰고 있는데 제가 주사위가 숫자가 일정 숫자 이상으로 줄어들면 좀 불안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옵션을 뽑지 못할까봐. 그래서 한 10,000개 이상 또 모이면은 치명타 데미지를 좀 더 높은 수치가 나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제가 코스튬은 새롭게 산 민들레 그리고 액세서리에서 왕관을 사서 쓰고 있어요. 크고 화려해서 저한테는 딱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 장비는 현재 보면은 아직 불멸 1등급을 맞추지 못했어요. 불멸 2등급이 현재 3개 정도 모였고요. 조금만 더 열심히 하면 불멸 1등급을 맞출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정령은 초기에 한번 맞춘 이후에는 더 이상 손을 대지 않고 있는데 영웅이 지금 현재 하나만 더 있으면 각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한 마리가 부족한데 사실 여기 투자할 비용이 지금 없어서 먼저 불멸 1을 찍고 그 다음에 말씀하셨던 데빌 혼사이드 정령 스킬인 만해를 먼저 또 배울 계획입니다. 요렇게 배우고 나서 정령을 갈까 생각 중입니다. 현재 제 능력치는 물리공격은 1조, 마력이 88조입니다. 굉장히 높은 수치로 맞추게 되었고요. 레벨은 2072레벨입니다. 글들을 보다 보면 레벨에 비해서 좀 능력치가 좋지 않다라는 얘기들을 좀 해주시던데요. 혹시라도 제가 키우고 있는 것 중에 잘못 키우거나 헛다리를 짚고 있다 그러면 좀 게시판에 댓글로 좀 남겨주셨으면 좋겠어요. 현재 마력 증가는 수치가 4만이 넘어가고 있고요. 공격력도 돈이 약간 여유가 있을 땐 공격력도 그냥 같이 올렸었습니다. 스킬을 보면 현재 사신의 낯선 하나도 올리지 않았고요. 포터, 기본, 홀리 쉴드도 안 올리고 Holy Tingle을 max, 그리고 점화를 max, Mystic Bless max, 그리고 홀리붐 max로 다른 것들은 올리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패시브 스킬을 보면 주피터의 지혜도 하나도 올리지 않았고요. 넵튠의 지혜, 불칸의 지혜, 아폴로의 지혜는 모두 max고 사신의 의무는 하나도 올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지상의 기도, 영혼의 기운, 미네르바의 지혜, 전설의 주문, Blessing은 다 max로 했고요. 플루토 시리즈 중에서 공격력은 하나도 올리지 않고 보주를 max로 찍고 난 다음 옷을 올리고 있습니다. 렙이 높아지고 사냥터가 높아질수록 체력이 많이 필요하다고 해서 현재 마력 증가를 max로 찍은 이후에는 전부 플루토의 옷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한방컷이 나서 죽으면 안 되니까 여기 이제 가장 좋은 것 같고요. 인벤토리의 펫을 보게 되면 현재 마력이 85레벨 104%입니다. 이전에 이제 공격력으로 할 때 좀 올려둬 가지고 44%가 있는데요. 현재는 공격력은 하지 않고 마력으로만 계속 밀고 있습니다. 먹이를 이렇게 주면서 하고 있고요. 이 먹이를 처음 하시는 분은 먹이를 모를 수가 있어요. 먹이는 컨텐츠에 보시면 온라인 레이드라고 있어요. 이 온라인 레이드를 뛰면서 얻은 이름이 여기에 나와 있어요. 이름이 보면 불멸의 결정, 영혼석 이렇게 있습니다. 먹이는 영혼석인데 불멸의 결정을 일단 모아야 돼요. 온라인 레이드에서 모은 불멸의 결정은 컬렉션에 들어가서 제작을 눌리게 되면 영혼석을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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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작. 불멸의 결정을 이용해서 영혼석을 만들고 이 영혼석으로 펫에 먹이를 주는 거죠. 이번에 콜라보레이션 이벤트 관련해 가지고 보면 현재 1500개가 있는데 보시면 코스튬 티켓을 좀 많이 샀습니다. 한 4000개 정도 모은 것 같은데요. 저승거래소가 생기고 나서 지금까지 쉬지 않고 사냥을 했는데 4,000개밖에 안 모이더라고요. 생각보다 너무 작게 나왔어요. 원래는 여기 있는 내용들을 보고 저는 황금 열쇠랑 검은 열쇠를 구입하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이거를 교환해야 되는 내용 양이 많다 보니까 굳이 이걸 사야 되나 싶기도 하고, 신 3등급 장비 한 개를 뽑기 위해서는 12,000개가 필요합니다. 그러면은 4, 3, 12 거의 한 12일? 2주? 운이 좋으면은 2주는 안 걸리겠지만 신 3등급 장비 하나 만드는데 2주나 걸리면은 좀 너무 손해인 것 같아요. 차라리 게임 속 호랑이를 잡는 게 더 빠르지 않을까? 호랑이를 많이 잡아서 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은 하는데 뭐 개개인별로 뭐 다르겠죠. 네, 그리고 출석 체크를 보시면 제가 18일로 찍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을 다 돌고 18일까지 찍은 거죠. 그러면은 46일간 플레이를 했고요. 46일 동안 2072 레벨을 찍은 겁니다. 설명을 드리느라고 소비에서 아직 아이템을 사용을 하지 않았네요. 이렇게 아이템을 사용해 가지고 좀 더 사냥의 효율을 높이고요. 현재 용의 알은 1600개 정도 모았습니다. 이것도 꽤나 많은 데미지가 올라가 있게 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계속 똑같은 사냥을 하다 보니까 새로운 것들 좀 보여주기가 힘든데요. 혹시라도 제가 오늘 찍은 영상 내용 중에 좀 뭐가 부족하다든지 이런 게 있으면은 댓글로 좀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간혹가다 글들 중에 보면 너무 못 키웠다든지 저보다 레벨이 낮지만 난 더 큰 데미지가 나오는데 라는 글들이 있는데, 그렇게 좀 노하우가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좀 알려주시면은 저도 영상 촬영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캐릭터 성장하는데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글들과 함께 이렇게 키워라 라고 많은 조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